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사일 APNews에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 다른 경쟁업체보다 충돌 사례가 더 많을 수 있다고 데이터가 보여준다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있는데요. 내용을 볼까요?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에서 일 년 동안 모은 수치를 발표할 예정인데 지난주 다른 보고서에 따르면 오토파일럿을 사용하던 테슬라에서 이백 대 이상의 충돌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차량 천 대당 충돌률이 다른 차량에 비해 상당히 높았다는 얘기도 있고요. 기사가 긴 편인데 관심 있는 분들은 설명란에서 기사 링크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사고 관련으로 후속 기사를 보면 칠월 칠일에는 테슬라 자율주행 사고 중 이천십팔 년 보행자를 치어 사망하게 한 사건에 대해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에서는 이 특별조사가 들어갔고요. 이천십육 년 이후 발생한 사고 서른다섯 건도 조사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국 교통안전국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More Info에서 데이터를 보면 몇 가지 데이터가 공개된 걸 알 수 있는데요. 방금 전 봤던 APNews 기사에는 여기에서 어떤 데이터로 보았는지 그 출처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도자료이든 내부자료이든 어떤 출처가 있어도 데이터 자체를 봐야 이 숫자가 어떻게 계산되어서 나오는지 알 수 있을 텐데요. 이 영상에서 독자나 시청자, 그러니까 우리들은 숫자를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데이터 분석가는 숫자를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를 좀 재밌게 풀어볼게요. 이 기사에 나와 있는 여러 숫자 중 이백 대 이상의 충돌 사고 이 부분을 볼게요. 이렇게 숫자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음, 이걸 생각하기 전에 아주 쉬운 얘기를 들어볼게요. 여기 사람이 있는데요. 페이크 제너레이터로 실존하지는 않지만 이렇게 사람 이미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실존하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나이는 스무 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패가 깔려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 사람에 대한 추가 정보가 적혀 있어요. 이 패를 확인할 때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집중해 보세요. 첫 번째 정보는 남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와 있던 이 정보가 남자가 아니라 여자였다라면 여러분은 이 사람을 바라볼 때 생각이 어떻게 달라지나요? 한번 다른 패를 볼까요? 이 사진은 이천 년대에 찍힌 거라는 정보예요. 이 사람이 지금 입은 옷이나 겪었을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천구백 년대 찍힌 사진이라는 정보가 있어요. 이 사람이 어디 사는지에 따라 평균 수명이 달라지겠지만 미국 기준으로 본다면 약 사십 대 정도가 평균 수명이었다고 하는데 평균 수명의 반 가까이 살아온 얼굴이겠네요. 당연히 이천 년대에 살고 있는 사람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겠죠. 마지막으로 어디 살고 있는지 지역을 볼게요. 하나는 뭐 미국 하와이고 하나는 한국이라고 한다면 굳이 이 나라가 아니라 아프리카나 알래스카 등 지역에 따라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을지 그 배경이 그려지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는 뭐야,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아주 좋은 자세로 계십니다. 제가 이 영상에서 전달하고 싶은 건요. 이렇게 숫자가 있으면 여기에 깔려있는 패가 무엇이냐에 따라 내 관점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 패를 아는 게 중요해요. 그런데 신기한 건 이 패를 모른다면 때론 어떤 정보일지 내 관점에 따라 여기에 나와 있어야 할 정보를 무의식적으로 지레 짐작하기도 합니다. 물론 모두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요. 자, 그럼 기사에서 봤던 숫자를 다시 보겠습니다. 이백 대 이상의 충돌 사고래요. 그래서 여기에 숨어있는 정보가 궁금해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겠어요. 이 데이터를 다룬 사람이 크래쉬를 어떻게 정의했을까? 자율주행인 거잖아요. 내가 차를 건들지 않았는데 이 차가 저절로 가서 다른 곳에 부딪힌 거랑 혹은 다른 차가 와서 이 자율주행 차와 부딪힌 거랑은 상황이 달라집니다. 물론 이 두 가지 상황을 충돌이란 단어로 묶을 수 있지만 상황의 심각성이나 문제의 원인, 해결 접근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보행자를 치어 숨지게 한 사고를 특별조사한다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겠죠. 충돌 얘기를 더 해보자면 이 충돌이라는 것도요. 도로가 복잡한 상황에서의 충돌과 차가 별로 없는 곳에서의 충돌, 차가 주행하고 있을 때의 충돌, 정차하고 있을 때의 충돌, 상황은 다르지만 우리는 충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사에서 어떤 상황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준다면 이 기사를 봤을 때 아, 이런 상황에서의 충돌이구나 라고 조금 더 상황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않다면 이 숫자를 봤을 때 무의식적으로라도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 연결하면서 이거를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극단적으로 간다면 우리는 편향된 사고를 가지게 될 수도 있어요. 문제는 내가 편향된 사고를 가졌다라고 인식하고 알아차리는 게 힘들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 숫자를 처음 계산한 사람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마 데이터 분석가가 이걸 계산을 했겠죠. 하지만 이 데이터를 받기 전에는 데이터 수집 과정이 있을 테고 수집된 데이터가 잘 저장되고 정리되고 여러 과정이 필요합니다. 자, 이 숫자는 분석가라는 사람을 통해 계산된 건데요. 이 숫자를 결과, 아웃풋이라고 본다면 인풋은 데이터였겠죠. 중간에 함수, 어떤 수식이 있을 거예요. 이 식이 거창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단지 어떤 상황인지 세는 거, 그러니까 카운팅하는 것만으로도 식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식이 어떻게 정의되었느냐가 중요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해 보자면 충돌을 어떻게 정의해서 어떤 상황을 세웠는지를 봐야 한다는 거죠. 제가 쓴 책에서도 소개를 했는데요. 통계치 계산 방법은 이미 중고등학생분들은 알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간단한 식이라도 내가 어떤 잣대로 계산하느냐는 결과값이 크게 달라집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인지 능력을 수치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왜냐하면 앞으로 인공지능이 인식이 있다 없다의 주제는 계속 나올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엇이 인지 능력을 판단할 것인가 판단할 수 있는 그 숫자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숫자를 이해하기 위해서 인풋과 식을 이해하는 게 핵심이겠어요. 숫자를 하나 더 볼게요. 차량 천 대당 충돌률이 다른 차량에 비해 상당히 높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 숫자를 봤을 때 여러 생각 중 하나를 한번 꺼내보면요. 그런데 천 대라는 주행거리가 다르면 어떻게 되죠? 주행거리가 쌓일수록 차 부품 중 소모품은 갈아줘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떤 사고의 위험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을 텐데요. 천 대당의 충돌률보다 주행거리 뭐 천 킬로미터당의 충돌률은 어떻게 될까? 그게 궁금해졌습니다. 뭐 일반 차라면 주행자의 나이나 혹은 주행 시간이 낮이냐 밤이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겠지만 이게 자율주행이라면 운전자의 나이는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아요. 문제는 주행 거리에 대한 데이터를 얻는 게 쉽지 않을 겁니다. 설령 얻었다고 하더라도 회사마다 데이터 수집 방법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수집된 데이터를 일괄적으로 비교하는 건 좀 무리가 될 수 있겠어요. 우리가 알고 싶어한 이 값을 얻기 위해 데이터가 존재하면 좋겠지만 데이터를 구한다는 그 한계점, 데이터가 있어도 그 데이터를 함부로 다른 데이터와 비교하는 거에 대한 위험성, 이런 것들을 고려할 게 있다는 거죠. 어쩌면 천 대당 충돌률이란 이 값은 주어진 데이터에서 그나마 활용할 수 있는 값이 아니었을까란 생각도 해봅니다. 데이터 분석가나 data scientist는 이렇게 값을 내놓을 때 값만 보는 사람들이 편향된 해석을 하지 않도록 이 숫자를 이해할 수 있는 정보도 같이 제공하는 게 중요하고요. 또 이 숫자를 보는 사람들은 내가 잠재적으로 이 숫자를 다른 내용으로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데이터 쪽으로 일하고 싶은 분들에게 나는 어떤 숫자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포트폴리오 예시를 소개해 볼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